안녕하세요. 구미호 요괴입니다. 1월 21일 2.01 패치노트 완벽 분석 영상입니다. 이번 2.01 패치는 특이하게도 일주일 만에 또다시 적용된 패치입니다. 바로 저번주 2.0 전략가 패치 등 에피소드 2 업데이트에 맞춰 요원의 밸런스 패치 방향성이 미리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이번 2.01 패치노트의 유일한 요원 변경점인 제트의 연막시간 감소는 넘어가고 패치된 스플릿의 맵 구조 변경에 따라 주목해야 할 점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패치로 스플릿 맵의 구조물 13곳이 변경되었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스플릿 B 진입로가 넓어졌습니다. 공격팀의 진입이 더욱 쉬워짐에 따라 B main에 더 많은 인원을 투자하는 전략에 힘을 실을 수 있고 엄폐물을 이용한 새로운 플레이를 제공해주는 것이 주 목적이라고 합니다. 두 번째, B 지점 출입구 쓰레기 더미를 오를 수 있는 구조물이 추가되었습니다. 공격팀의 진입로는 넓어졌지만 모든 요원이 자유롭게 오르내릴 수 있는 구조물 추가로, 세 번째, 사이트 내에 추가된 구조물까지 접근은 용이해졌지만 사이트 점령 전까지는 양각을 배제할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. B main 패치가 사이트 올인 전략이 많아지기보다 단순히 A와 B 중 B를 선택하는 빈도수가 좀 더 많아질 것이라 예상될 뿐이네요. 공격이든 수비든 사이트를 점령한 팀이 더 유리해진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. 네 번째, 스파이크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. 끝자락에만 설치한다면 B main에서도 스파이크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, B 사이트 복도 모퉁이 길이가 줄어들었습니다. B를 점령한 공격팀이 수비팀 복도를 압박할 때 양각을 최소화하였습니다. 여섯 번째, 수비팀의 복도 쪽 양각 또한 최소화하였습니다. 공격팀이 수비팀을 조금 더 안전하게 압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코멘트가 덧붙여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mid vent 쪽 출입구의 폭이 넓어졌습니다. 여덟 번째, 환기구실에 경사벽을 추가해 공격팀이 좀 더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도록 양각을 배제시켰습니다. 아홉 번째, 공격팀의 통로 지역이 간소화되었습니다. 수비팀이 전진할 때 조금 더 용이해질 것 같습니다. 열 번째, 하수도 내 공간의 깊이를 줄여 좀 더 안전하게 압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11번째, A탑 출입구의 벽이 경사로로 대체되었습니다. 공격팀이 진입할 때 양각을 최소화하여 수비팀이 방어를 어렵게 하기 위함이라는 코멘트가 덧붙여 있습니다. 12번째, A사이트 경사벽의 각도가 수정되었습니다. A탑 안에서 보이지 않는 건 변함이 없지만 스파이크 지점으로 떨어지지 않은 채 석가래 위에서 적의 유무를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13번째, 스크린룸 근처 벽이 경사지게 수정되었습니다. 수비팀이 retake를 시도할 때 좀 더 용이해질 것 같습니다. 이제 다른 사람에게 사용자 설정 게임 플레이 기록이 보이지 않도록 숨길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. 모든 대전 기록 자체를 숨길 수 있는지는 패치가 적용되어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추가로 이제 자리를 비우는 플레이어들에게 더욱 강력한 페널티를 적용시킨다고 합니다. 의도적으로 dodge한 유저를 분별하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.
Mid 진입로가 패치된 이후에도 수비팀이 상대적으로 유리한 스플릿이 다시금 map 밸런스 패치의 중심으로 떠오르게 되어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. 헤이븐, 아이스박스에 이어 세 번째로 스플릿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는데 요루까지 경쟁전에 합류한 현 시점이 역대 발로란트 사상 최고의 혼란이 일렁이는 시기가 아닌가 조심스레 생각합니다. 이번 map 구조물 패치는 직접 플레이 후 새롭게 경험을 쌓아 대처해야 할 것 같습니다. lurking과 양각을 배제시키는 패치는 모두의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.
If you wanna wake up, there's places I could take you. Lost in the dream.